현성아 안녕. 오늘 긍정확언 163일차고 3일차 맞나? <laughs> 엄마 지금 현성이랑 유치원 가기 전에 잠깐 패러독스 마인드셋이란 책 읽기 시작을 했는데 여기에 일단 서문부터 조금 재밌어. 패러독스 마인드셋이라고 하는 거는 골치 아픈 세상에서 둘 다 모두 사고가 가진 힘인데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여러 갈등을 헤쳐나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하거든. 그래서 이 책을 읽는 게 조금 엄마는 즐거울 것 같고 재밌을 것 같은데 여기에 이 당면한 문제에 대해서 골치 아픈 세상에서 둘 다 모두 사고가 가진 힘이라는 건데 서문은 어떤 문제들은 왜 그리 도전적인가. 여기에서 이런 질문이 나와. 잠시 시간을 내서 당신이 직면했던 다른 문제들을 생각해보라. 아마 우리와 마찬가지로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중 육아 문제에 부딪혔을 것이다. 그렇지. 아니면 전 세계적인 코로나 봉쇄 사태 속에서 물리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지 않을 것인가 하는 문제를 놓고 고심했을 것이다. 어쩌면 새로운 일자리를 찾을 것인가, 또는 직원을 일시 해고할 것인가, 또는 새로운 계획에 자원들을 쓸 것인가 하는 문제를 놓고 결정해야 했을 것이다. 아니면 우리처럼 어려운 결정을 하며 집단이나 기업 또는 조직을 이끄느라고 고군분투했을 것이다. 아마 별 노력 없이도 어떤 문제에 직면했는지 알 것이다. 여기 보면 자신에게 물어보라. 그 문제는 왜 그리 힘겨웠을까? 자신의 도전을 되돌아보면 종종 불안감, 회의감, 예측을 떠올리게 된다. 어떤 맥락에서든 이 골치 아픈 문제들은 해결이 쉽지 않다. 그건 여러 대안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딜레마를 안겨주기 때문이다. 현재의 경력이 주는 편안함에 머물러야 할까? 아니면 새로운 기회를 찾아 과감히 도약해야 할까? 회사 전체에 가장 좋은 일을 해야 할까? 아니면 개별 직원에게 가장 좋은 일을 해야 할까? 내 시간을 주로 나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위해 써야 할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을 위해 써야 할까? 이런 식으로 우리는 서로 상반된 요구들로 갈등을 겪는다. 이는 마치 내적인 줄다리기와 같은 것으로 우리에게 반응을 요구한다. 이 부분만 읽어도 너무 궁금해. 엄마가 제일 많이 하는 생각이고 제일 많이 하는 갈등이야. 오늘 아침에도 현성이한테는 굉장히 미안하지만 아침을 만들면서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하고 아침을 만들어서 현성이를 먹이고 씻으라고 하고 옷을 입으라고 하고 준비시켜서 같이 유치원에 같이 가고 엄마는 출근하고, 이게 너무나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인데 이 시간에 엄마가 조금만 운동을 할 수는 없을까? 꼭 이걸 엄마가 해야 할까? 이런 딜레마가 있거든. 왜냐하면 엄마가 일단은 기댈 사람이 있고, 그리고 만약에 현성이와 엄마가 둘이 산다면 너무나 당연한 어떻게 보면 누구에게도 기댈 수 없기 때문에 울면서 하겠지? 그러면서 버틸 수 있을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 이렇게 맨날 맨날 할 수 있을까? 6시에 일어나서 밥을 하고 7시에 현성이와 엄마가 준비해서 7시 반에 유치원 가는 걸 같이 할 수 있을까? 둘 다 견딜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거를 다 해냈던 엄마의 친구들? 엄마 친구들이 예전에 우리 애는 맨날 꼴찌로 유치원에서 와. 저녁까지 먹고 와. 이랬을 때 그건 좀 너무 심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엄마는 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엄마가 열심히 살아서 그렇지 않은 건데 친구한테 그런 얘기를 했던 게 조금 미안하고 그 시간을 같이 견뎌준 친구와 친구 아이가 정말 존경스럽지 않나라는 생각까지 하게 됐어. 아침에 별 생각을 다 했지. 그래서 엄마가 이 책을 읽고 어떻게 하면 갈등을 이겨내고, 그리고 엄마가 조금 더 이 게으름에서 벗어나서 현성이를 엄마가 책임감 있게 키울 수 있을지, 의무감과 책임감으로 정말 올바른 아이가 될 수 있게, 초등학교 가서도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아이가 될 수 있도록 강한 전화가 와서 끊겼는데, 그래서 엄마 오늘은 이 책을 열심히 읽는 하루를 보내고 조금 출장을 갔다 오면 항상 이 흐름이 끊겨서 엄마가 다시 엄마로 돌아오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 그래서 사실 엄마는 출장이 좀 싫기도 하거든. 물론 뇌가 깨는 역할을 할 거라고 엄마 긍정적으로 생각은 하고 있지만 이게 엄마가 아는 만큼 보인다고 정말 중요하지 않은 출장 아니면 출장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그냥 몸만 좀 축나는 그런 출장이 아닌가 싶어서 조금 더 힘내서 다시 엄마로 돌아오도록 해보겠습니다. 긍정확언 1. 나는 매일매일 점점점 더 성장하고 있다. 2. 나는 내가 원하는 이 책을 읽고 책에 있는 지혜를 내 것으로 받아들여서 다 흡수해가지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고 지혜로운 DNA를 깨운다. 3. 그러므로 돈은 저절로 들어온다. 4. 나는 매일매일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유지한다. 5. 나는 열심히 운동하고 소식하고 내 몸이 원하는 것을 먹어서 그 안에서 내 몸 안에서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을 유지한다. 오케이? <laughs> 유지한다. 그리고 6. 나는 매일매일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유지한다 했고 매일매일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외쳤고 다 이루어졌다. 7. 나는 2025년 2월부터 한 달에 100만 원씩 수익 들어올 수 있도록 주식 세팅한다. 그리고 이제 내 경제관념 다시 새로 제대로 잡아서 열심히 이 가계부 쓰고 조금이라도 아낄 수 있는 거 뭔지 찾아가지고 아낀다. 할 수 있다. 10, 8. 나는 트리니티 세인메드 새로운 사업 2025년 3월에 시작한다. 그래서 새로 수익 들어온다. 수입이 들어오고 새로운 사업 시작해서 100억 회사 만들 수 있는 능력 있는 CEO다. 그래서 새로운 사업 시작한다. 2025년 3월에 시작한다. 9. 나는 회사 직원 7명 영업직 유두리 있게 운영할 수 있는 능력 있는 리더가 된다. 책을 통해 그리고 경험을 통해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능력 있는 리더가 되고 이 리더십을 통해서 계속 계속 수익 낼 수 있는 회사를 운영한다. 9. 나는 요가하는 사람이다. 명상하는 사람이다. 요가 2025년 하반기에는 반드시 요가 자격증 딴다. 감사합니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